두억시니 많이 있어. <laughs> 이겼다. 자, 오늘 출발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퀘스트 사제로 오늘은 좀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씨발, 뭐 어디에 2급에서 랭크를 쳐 돌리다가 멘탈이 두억시니한테 연속 두 번 깨지고 아주 지대로 나와가지고 오늘은 즐게만 합니다. 뭔 덱이냐고요? 퀘스트 사제. 다음 턴에 일단 나 아마라 쓸 거거든. 아, 이거 아마라 날라가면 좆된다. 아, 근데 이게 뭐야, 이거 모독도 안 되는데. 오바야 이거. 설마 설마 진짜. 아, 오, 가슴이 아파요 여러분. 와우, 핸드 다 날라가겠는데. 마기바, 아, 황천바, 아, 죽음바, 아, 고르곤졸라바. 이런 씨밤 진짜. 아이, 그지 같은 놈이야 저거 진짜. 버려. 아우, 대갑축 thank you. 아, 너무 고맙지. <laughs> 가자 그래.
내 주인께서는 돌아오실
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.
핸드 털어놔 그냥. 이거 삘입니다마는 가져옵시다. 뭔가 있을 것 같아. 없었어. 까! 왜 아무것도 없지? 뭐 이러면 되게 두억시니가 있다는 소리니까. 아이 몰라. 77짜리 두억시니로 가. 가자. 가져.
올리고. 잠깐만요. 이거 좀 안 좋은데. 아마라. 아잘리나. 내야 된다고? 오케이, 믿고 갑니다. 아, 왜 하필 본체를 올려? 오케이, 좋아, 좋아. 일단 올렸어. 일단 아마라는 무한 발동이긴 한데. 오. 오. 오, 야, 우리 두억신이 많이 있어. <laughs> 이겼다! 어허. 아, 진짜 두억신이 겨우 이겼어요, 여러분. 자, 이상한 거 내면 그냥 영입해 올게요. 안 되겠다. 아, 하카르 덱이구나. 어? <laughs> 친구야, 잠깐만요. 있어봐요. 오버스파크? 오버스파크? 에라이, 몰라 나도. 괜찮아요. <laughs> 미안하다 드루이드야, 미안해. 내가 너무 사기를 쳤어. 미안해요. 아니, 오버스파크를 무슨 그냥 오른쪽에서 뽑아버리네. 미안하다 드루이드야, 내가 잘못했어요. 어이구야, 이거 뭐야 이게. 자, 이건 좀 아프다. 오케이, 이거 써놓은 이유가 이번 턴에 어? 음? <laughs> <laughs> 친구야, 명치 한번 까볼래? 친구야, 뭘 것 같아? 짜자잔, 복덧이었다 삐따. 아, 용의 영혼 덱이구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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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뭔 덱인지 알겠다. 천정내열 저쪽 지금 딱 이거 덱 있었던 것 같은데. 야, 용의 영혼 쓰는 저거 뭔 또라이야 저거. 아저씨. 아이, 뭐 하는 거예요 이거. 장난해요 나랑? 너무하구만.
날 내보내줘!
실험체? 뭐야? 실험체로 써요? 교령. 발라당? Oh my god.
아이, 뭐하는 짓거리야? 아저씨. 와, 오바예요. 뭐 하시는 거예요, 이게. 아저씨. 아니, 뭐 하시는 거냐고요, 이게. 와, 이런 발라당이 몇 개야, 이러면. 아, 이분 진짜 대단하신 분이네, 저거. 아, 너 수액만 두고 봐요. 내가 이제 수액 금방 뽑을 거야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그만 있어봐요. 아이고야, 보톡스틸러님 팔로우 진심, 아, 감사합니다. 하스스톤님, 나에게 수액을 선물로 주시다니, 이 얼마나 감사한 분들인가. 응, 수액? 아이고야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 감사해요. 응, 수액, 응, 수액. 오케이, 잠깐만요. 좀만 생각 좀 할게. 하, 그렇다면 이제 베네딕투스를 이제 가져올 여유가 좀 생기게 되겠는데.
이러면 어떨까?
어둠을 두려워하라. 내 주인께서는
가져와! 좋아. 탈진전은 우리에 들어섭니다. 좋아요. 이러고 뭐 실성을 쓴다? 자이자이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이, 뭐하는 짓거리예요 이게. <laughs> 아니, 실험체 덱이냐고. 아, 역겨워. 어우 야, 뭔가 빡친다. 퀘스트를 지금 깰 기미가 안 보여.
조금만 더.
퀘스트를 깰 기미가 안 보여. 큰일 났어. 정리도 안 되는 게. 어? 흠. 음? <laughs> 아니, 씨발. 뭔데 이거? 너 뭐냐? 일단 들어가. 일단 들어가시고. 뭐야 너? <laughs> 아니, 나와준 건 고마운데요. 놀랍네 좀. 내 운이 이렇게 좋았나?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아이고야, 원주민님 팔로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아, 퀘스트 서순이.
아, 나 이거 하기 싫어. 뭐 전설 승급전이 이래. 아, 머리 아파, 씨. 짜증나.
조금만 더.
아, 뭐 전설 승급전이 이래. 진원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좋은 하루에 어서와요.
네 영혼은 이제 내 손 안에 있단다. 시작되었다.
무슨 덱이요? 이거 퀘스트 사제요.
커다란 도끼 나가신다.
모르겠다, 씨발. 어떻게든 되겠지. 여기까지 오면 지면 안 되죠. 아하하, 아, 이겼다. 퀘스트 사제로 전설에 왔어요. 아, 진짜 그지 같은 게임이었다. 아, 너무 힘들었어 진짜..